안녕하세요. 예, 저는 팔씨름 훈련도구 제조업체 실비스를 운영하고 있고, 예, 키스포츠 페스티벌에서 팔씨름 부문 경기 종목을 담당하고 있는 대한팔씨름연맹 회장 배승민입니다. 저희 대한팔씨름연맹은 예, 국제팔씨름연맹의 예, 대한민국 공식 지부로서 이천십칠 년도에 설립되었고요. 예, 저희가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예, 다음 카페 그립보드를 기반으로 한 팔씨름 동호회가 있었는데요. 그 동호회 규모를 기반으로 저희가 이렇게 설립을 했고, 현재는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예, 마동석 배우가 저희 연맹의 등기이사님으로 함께 팔씨름 프로모션에 참여하고 계시고, 저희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개봉한 국내 최초 팔씨름 영화 챔피언의 기술 고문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예, 팔씨름은 지금 여러분이 딱 그 팔씨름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생각하는 그 운동이 맞고요. 예, 저희가 뭐 학교에서, 직장에서, 아니면은 뭐 식사 자리나 술집에서 하는 것처럼 서로 상대방과 손을 맞잡고 상대방의 손을 넘김으로써 예, 승패가 갈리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경기 종목으로서의 팔씨름이란 예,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놀이로서 즐기고 있는 이 팔씨름에 공식적인 팔씨름 경기대가 투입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누구나 납득할 만한 그런 규칙과 규정이 또 도입이 되고, 그리고 체계적으로 교육받은 심판진들이 투입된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팔씨름이라는 경기 종목에 굉장히 많은 규칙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 몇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자고 하면은요, 우선 엘보우 패드라고 해가지고요, 팔꿈치를 올려놓을 수 있는 패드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팔꿈치는 그 패드에 붙어 있어야 되고, 다만 그 패드 안에서는 팔꿈치를 얼마든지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역시 넘겼을 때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책상 팔씨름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바닥이잖아요. 하지만 저희 경기 종목으로서의 팔씨름은 핀 패드라고 해서 엘보 패드보다 오 센티미터 높은 위치에 딱 그 일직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패드가 있는데, 그 핀 패드에 손목, 손목에서부터 요 손에 이르기까지 손목 위쪽 부분이 닿게 되면은 승패가 갈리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통 우리 뭐 꺾지 말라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경기 종목으로서의 팔씨름에서는 꺾는 것조차도 예, 훅이라는 하나의 기술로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팔씨름의 동작, 기술을 얘기할 때 세 가지를 크게 얘기하는데요. 예, 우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훅, 꺾기 이런 기술은 손목의 내회전을 응용을 하는 이런 supination 동작을 기본으로 하는 기술이 하나가 있고요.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훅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훅 동작의 정반대의 원리인 손목의 외회전을 응용하는 pronation 동작에서 나오는 top roll이라는 기술이 있겠고요. 이렇게 두 가지 기술 외에 팔씨름 경기 규칙 안에서 허용되는 범위가 어깨를 안으로 밀어 넣어 가지고 어깨를 힘, 어깨에 힘을 준 다음에 어깨와 손목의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상대방의 팔을 내리 누르는 프레스라는 동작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기본적인 동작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하위로 굉장히 다양한 기술이 파생되겠고요.
우선 팔씨름의 가장 대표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요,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정말로 경기 종목으로서 어떤 선발전이나 이런 대회를 열 때는 공식 팔씨름 경기대가 필요한 게 사실이지만, 사실 그냥 우리가 누워서도 할 수가 있고 앉아서도 할 수가 있고 정말로 편의점 테이블 위에서도 할 수 있을 만큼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첫 번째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지금 현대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사실 축구도 전반 사십오 분, 후반 사십오 분을 해야 되고, 야구 같은 경우에도 회차가 굉장히 여러 번 지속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되죠. 그런데 팔씨름은 단 두 명만 있으면은 승부를 빠르면 일 초, 아무리 길어도 보통 일 분을 넘지 않는 굉장히 그런 신속한 결과를 낼 수 있는, 신속한 승부를 낼 수 있는 스포츠라는 점에서 현대사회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대한팔씨름연맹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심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씨름 선수로도 직접 활동하고 있고요. 네, 팔씨름은 팔로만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전신을 다 쓰거든요. 전신을 물론 쓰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손부터 전완근, 이두, 특히 손목이나 악력도 중요한데요. 저희들이 다른 운동선수들도 하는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 이두 운동이나 삼두 운동 이외에도 저희 팔씨름 선수들만 특별히 하는 훈련들이 여기서 이 팔 회전 운동, 이 안쪽으로 돌리는 내전, 외전 이 훈련들을 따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팔씨름 선수들이 좀 더 강한 팔씨름에 쓰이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이 살면서 동네에서 학교에서 져본 적이 없어서 내가 제일 세다고 생각하고 더 강한 사람을 찾아서 오신 분들이 있고, 원래는 힘이 없는데 이제 유튜브나 다른 매체를 통해서 팔씨름 선수들을 보고 나도 저렇게 강해지고 싶다 이렇게 해서 찾아오는 두 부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본인이 본인을 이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강자를 찾아서 오는데 이미 저희들은 동호회 수준을 넘어서 프로 수준으로 발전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힘도 못 쓰시고 패배를 하죠. 근데 이렇게 패배를 하시는 분들도 또 두 가지 부류로 나눠요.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여기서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처음 져봤으니까 인정을 못하고 본인만의 훈련을 또 따로 해서 나중에 또 나타나신 분들이 있는데 결과는 똑같죠. 그래서 힘에 자신 있으신 분들도 이 팔씨름이라는 종목의 특수성을 인정해 주시고 이 선수들 훈련을 배우고 체계적인 이런 트레이닝을 하면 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팔씨름이란 종목 자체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특히 남자 선수들이 많거든요. 남자라면 누구나 이 강함을 동경하고 강해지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다들 어, 체중이 내가 적게 나가서 아니면 뭐 프로 선수들한테는 안 될 테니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대회에 나오시면 부문도 나눠져 있어요. 처음 나오시는 분들, 분들부터 하위부, novice, 아마추어, 세미프로, 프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각자 본인의 위치에 맞는 부문에 참가하시면 되고, 체급도 다섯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본인 체급에 비슷한 상대들이랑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팔씨름을 직접 해보시면 보는 것과 달리 또 넘기는 쾌감이 있어요. 낚시에서 손맛이 있다고 하듯이 팔씨름을 이겼을 때 그 쾌감을 한번 느껴보시면 이 팔씨름의 세계에서 빠져나가지 못할 겁니다. 많이들 참가해주세요.